한번 들어가 봐.
한고조 짜찬 한고조 할 때 그 고조.
양설민.
양설민 들어가라고?
이게 되나 안 되나 한번 보자.
조회 하나.
역사책에도
조회.
꼰두형.
야, 이거 양설민 계정에 다 앞에 재현쌤 얼굴로 그거 돼 있는데?
어?
이렇게 봐봐.
3초 뒤에 너 딱밤 맞기다.
그거 말고.
3.
야, 됐어.
꼰두형 옆에, 꼰두형 옆에 뭐.
뭔 조영산이야.
야, 건수 여기 의자 끌고 와.
이제 조영산이라는 사람이 국어사전에 명시돼 있다. 아예 조영산 산 찬스 찬스
뭐라고? 찬스?
야, 지금 대본이 없으니까 니네가 기억나는 대로 하는 거야. 야, 너, 아, 설유린 너도 양설민 들어와.
스킬.
응.
야, 나 여기 앉아있으면 보이냐?
킨더조이. 킨더조이.
너 뒤에 보여도 되는겨?
이
자, 댓글도 봐야 돼요.
봐줄까 말까. 봐줘?
뭐야, 봐주래.
이빨 다섯 발.
야, 재현쌤 얼굴
8대?
개.
<laughs> 어떡하냐?
너 막 댓글 안 띄워놨는데, 너?
어, 나 뛰는 법 몰라.
구강.
구구스.
저기 제가 갖고 와서 하게.
고이.
시종.
나 보이구나.
음악?
계속 짱찬이
음악가 뭐야?
어?
아, 음악? <laughs> 음악.
음악.
음, 악.
음악이래잖아.
아, 아, 악.
악으로 해.
악.
응.
악.
이거 어제 건데?
마음으로
악기?
딱히 없는 것 같아. 악.
기악.
악.
악취?
악취.
썸네일이 왜 이렇게 잘생겼지?
봤어.
왜? 썸네일이 왜 이렇게 잘생겼지?
자.
뭐? 두자? 아, 난 두자라는 줄 알았어.
보자, 보자.
썸네일이
이건가?
아, 진짜 뭐야?
좀 느려.
재현쌤을 옆에 썸네일이.
습? 자습?
어.
습? 습도.
고도. 고고.
고고가 뭐야?
댓글을 못 띄울 것 같고
고독한 자식이다.
고조. 야,
아,
그냥 이걸로
바로
고졸이야.
해서 볼게.
고조냐 하려다 바로.
너 그랬어.
고조.
핸드폰도 가져와서 영상을 봐야.
동현, 동견, 동견.
고,
빨리 좀 하라고 얘 좀.
이,
잘생겼어요, 이런.
바로 뜨냐?
어, 여기 안, 어, 됐다.
똑같이 날렸다.
도시.
시조,
지루.
동건. 미안해.
좀 뜬다.
물건.
물건.
건수.
영찬아 하트 보내봐.
어, 돼? 나가냐?
건물주.
아무거나 눌러봐. 뜨는 거야, 뭐야?
주사.
주사가 했잖아.
아니야.
기왕이면
주식.
아니, 댓글창 띄우는 법을 알아와. 아니면 옆에 애들한테 도와달라 하던가.
사람. 사람.
랑데뷰 있어, 랑데뷰.
랑데부.
어.
유태인.
내 걸리.
램을 M으로 바꿨잖아.
뭐야 이거?
자,
어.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야, 왜 여섯 명이나 보고 있어?
약간 큰일 난 것 같은데? 6명 보고 있는 거.
야, 여섯 명 보고 있는데 뭐야?
인기가 많네.
어? 아니, 지금 채팅 띄우려고 채팅 띄우기만 하면 되는데.
바로 하면 되나?
야, 어떻게 하면 여섯 명이 봐?
우와.
지금 나, 너, 너, 그리고 그 외에 세 명이 더 보고 있는 거죠.
해, 빨리.
3명.
하자.
이게 누가 보는지 확인 못하냐?
응.
자율학.
그것도 바로 하는 거야.
뭐하게?
응? 우리 대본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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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한대.
대본 없어. 그냥 니네 뜻대로 해.
뭐라고?
영상 리뷰 아니야?
그 내가 해줬던 데 있잖아.
응?
렛츠 꼬꼬다 그런 거 해.
영상 리뷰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어?
양설민 유튜브 양설민입니다.
차용증?
오늘은 저희 꼰두짱과 함께
이제 나온 너무 느려.
꼰수짱과 함께
아니, 도구하라고.
조밥 유튜버, 이제 먹방 유튜버의 조밥의 제 급식을 먹방을 하는 걸 볼 거예요.
도구 해보라고.
그 서중급식,
스위스 오.
서중학교의 급식을 먹는 걸 리뷰를 할 겁니다.
예.
자, 꼰두짱 준비됐나요?
근데 먹으면?
네.
안 돼.
예, 왜요?
아니, 준비 하이시라고 대답을 하셔야죠.
준비됐나요?
Hi.
드라이.
Let's go.
응.
자, 한번 봅시다. 자,
말 안 해도 돼. 어차피 목소리 안 들려.
인사를 하고 있는 모습.
그냥 원래 하던 거 해, 그.
오늘의 음식은 쫄면, 닭갈비, 쌈무, 그다음에 이거 간단하게 먹을 수
멈췄네요. 이게
말이었구나.
있는 이거 메추리알, 그리고 이거 뼈해장국, 그런 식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꺼두고 있으면 멈추나봐, 이거를.
야, 아니면 처음부터 해야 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다시
좋아한다?
지금 앞에 너무 키고 아무것도 안 한 시간이잖아.
그래야 돼?
킨 다음에 바로 제대로 시작.
말 안 해도 돼?
응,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그냥 할게.
저 뭐야? 안 보인다.
멈췄잖아.
아.
왜 멈췄어?
왜 멈춰?
어떻게 일곱 명이 봐, 이걸?
큰일 났다.
높여야 되나 빨리
왜 8명이야?
이걸 어떻게. <laughs>
뭐야, 여기서 보이잖아.
됐어.
그리고 다시 이거.
야, 너
저는 이걸 좋아합니다.
그래.
이거.
누구?
괜히 네 생각하는.